미국 실버뉴스는 라이프트리 CBD 오일이 함께합니다. LA의 대형 산불 가운데 이튼 산불의 발화 원인이 송전탑에서 튄 불꽃일 수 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LA타임스와 CNN 방송에 따르면 LA 카운티 동부 내륙 알타데나 지역에서 발생한 이튼 산불 피해 주민들이 산불 초기에 찍은 영상에서 송전탑을 발화 지점으로 의심할 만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해당 송전탑을 운영하고 있는 전기회사 서던 캘리포니아 에디슨 측은 화재 당시 송전탑에 전기가 흐르는 상태였음은 인정하면서도 자사의 전기 설비가 화재 원인과 관련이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LA타임스는 현재 캘리포니아 산림소방국 수사관들이 해당 송전탑 일대를 조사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연방 하원에서 트랜스젠더 여성과 소녀들이 학교 스포츠에 참여하는 것을 금지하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법안은 트랜스젠더 권리를 대상으로 하는 최초의 단독 연방 입법입니다. 법안이 최종 통과되려면 상원에서 민주당의 지지가 필요합니다. 스포츠에서 여성과 소녀 보호법은 기존의 관련 법인 타이틀 9을 다시 작성해 성별에 대해 출생 시의 생식 생물학 및 유전학으로 정의했습니다. 연방 자금을 받는 모든 학교에서 트랜스젠더 선수가 성 정체성과 일치하는 팀에서 경쟁하는 것을 금지합니다. 한편 법안에 반대하는 단체들은 학교 스포츠에 대한 전례 없는 연방의 침해라고 주장했습니다. 비판론자들은 이 법안이 학교에서 실제로 학생의 성별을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지 설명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외국 기업에서 관세를 받을 별도의 정부 기관을 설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에서 우리의 관세와 수입세, 외국의 원천에서 들어오는 모든 수입을 징수할 대외수입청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미국을 통해 이익을 얻는 이들에게 비용을 부과하고 그들이 마침내 정당한 몫을 지불하도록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최근 트럼프 당선인의 일부 참모들이 대선 공약보다 다소 완화된 관세율을 주장해 절충안을 찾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지만 외부로 드러난 트럼프 당선인의 보편 관세 부과 의지는 강경하다고 보도했습니다. 멕시코의 국경도시 티후아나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을 앞두고 대량 추방 사태가 일어날 것을 대비하고 나섰습니다. AFP통신은 따르면 티후아나 의회가 비상사태 선포를 만장일치로 승인했습니다. 비상사태 선포로 티후아나에는 지역 자금 예산이 분배되며 티후아나는 이 예산을 통해 트럼프 당선인의 취임 후 미국에서 추방된 이민자들에게 쉼터 및 법률 서비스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샌디에고 언론은 멕시코는 국경을 통해 추방된 이민자 중 멕시코인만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가 휴전에 합의했습니다. 2023년 10월 7일 하마스의 이스라엘 남부 기습 공격 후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서 대규모 보복 공격에 나서며 전쟁이 발생한 지 466일 만입니다. 주요 언론들은 이스라엘 정부와 하마스가 가자지구에서 전투를 중지하고 가자지구에 억류된 인질들을 단계적으로 석방하는 3단계 휴전안에 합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양측의 합의안을 내각 투표에 붙인다고 밝혔습니다. 내각이 이를 추인한 뒤 휴전 시작 일자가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체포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공수처의 조사가 10시간 40분 만에 끝났습니다.
윤 대통령은 공수처에서 조사를 마친 뒤 이곳 경기 의왕시 서울구치소로 경호 차량을 타고 호송됐습니다. 윤 대통령은 구속 여부 결정 전까지 구금되는 곳인 구인 피의자 대기실에서 하룻밤을 지내고 다시 공수처로 이동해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입장문을 통해 서울중앙지법에 체포적 부심사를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영장을 발부한 서울서부지법이 아닌 서울중앙지법에 청구한 겁니다. 변호인단은 수사권 없는 공수처가 관할권 없는 법원으로부터 발부받은 불법 체포영장으로 체포를 감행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수처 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상 진술 거부권을 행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 대통령과 입회한 변호사 한 명은 모든 질문에 답변하지 않거나 의견을 내지 않은 걸로 알려졌습니다. 윤 대통령 측 거부로 영상 녹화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윤 대통령은 통상 조사를 다 마친 후 조사 내용이 본인 대답대로 작성됐는지 확인하는 조서 열람 및 날인 절차도 거부하고 퇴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진술 거부가 계속될 경우 수사팀은 체포 시한인 48시간을 다 쓰지 않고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윤 대통령 측이 내일 오후 2시로 예정된 탄핵심판 2차 변론을 연기해달라고 헌재에 요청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당초 윤 대통령이 직접 출석하려 했는데 공수처에 체포돼 출석할 수 없으니 기일을 연기해달라고 요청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오늘도 일부 지역 바람 불겠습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73도, 밤 최저 기온은 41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기온은 70도, 밤 최저 기온은 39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 기온 65도, 밤 최저 기온 45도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 기온은 45도, 밤 최저 기온은 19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은 63도, 밤 최저 기온은 20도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